같이, 오케이. 시아메즈. 시아메즈 오세요, 시아메즈. 드랍하세요, 둘, 셋, 바로. 나이스, 바로, 바로, 이놈, 이놈. 포드락, 포드락, 포드락. 드랍하세요. 아, 이거 잡았어야 했는데. 다시 X. 뭐, 싸우지 마시고. 들어오세요. 포드녹 들어오세요. 드랍하세요, 바로. 벽 칠게요. 포드녹 드랍하세요. 계속 드랍하세요, 계속. 포드녹. 아, 여기 상태졌어. 나이스, 나이스. 다시 X, 다시 X. 왼쪽에, 왼쪽으로 가볼게요. X고, 왼쪽에 한 번에 들어갈 거예요. 왼쪽에. 반부스.